지난번처럼 평화로운 제주도 여행이 될 거라 생각했으나
좋아도 엄마. 띠다와와.
26개월 아기는 녹록치 않았습니다.
봐봐요.
도아표 제주도 브이로그 연차 없이 다녀온 금토일 2박 3일 제주도 코스 지금 시작합니다.
나야.
비행기다.
나야.
도아, 근데 비행기 타면 조용히 해야 돼. 비행기 안에서는 조용히 해야 돼. 알겠지? 더 할 수 있어?
어.
네, 옳지. 오케이. 좋아. 나라라 타고 어디 가요?
엄마양.
응.
아이고.
26개월 아기는 그새 폭풍 성장을 해서 정말 가만히 있지 않고 말도 많이 하고 궁금한 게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힘들고 약간 눈치가 보이긴 했습니다. 그래도 울지 않고 큰 소리 안 내고 잘 와서 다행이에요.
오왜?
<laughs> 오예. 마음에 들어? 밤 도착 비행기라서 잠시 묵을 공항 근처 숙소로 갈 거예요. 진짜 하늘 진짜 예쁜데 이게 조금 담긴다. 오, 셀프 체크인이네. 근데 시설이 역시 되게 좋다. 가성비가 있는데도. 아, 올라가는 거구나, 우리는. 어. 전날 급하게 예약한 숙소라서 좀 걱정했거든요. 이 가격 대비 되게 좋은데?
아, 집이야, 집이야.
아, 도화집이야. 잘 찾았지?
잘했네.
밖에 온수풀인가 보네. 아, 온수풀이어야지. 가자. 셋이서 못 찍는데? 나라라다. 가자. 남편이 찾은 공항 근처 맛집 장수국수. 어떤 분이 올려주신 맛집 리스트에도 있었더라고요. 어린이 국수는 무료라서 진짜 감사했고 멸고국수 진짜 맛있는데 약간 얼큰하더라고요. 리뷰 쓰고 주스도 받았어요. 한라산에 눈 쌓인 거. 빼요? 아, 이렇게 공간이 나뉘어져 있네. 젤라또 집이 저기 있고 여기는 카페고. 아, 이거?
먹어야겠다.
외동특 이러다가 꼭 엄마 해보라고 함.
아빠 앉아봐봐.
아빠 여기 앉아보래요. 이렇게 엄마 아빠가 계속 놀아줘야 한다는 게 외동. 나름 취향과 의견이 확실하다고요. 아하하, 할아버지 얼굴. 아기 때부터 저랑 카페를 많이 다녀서 그런 걸까요? 1시간 정도 카페에 얌전히 앉아서 잘 즐겨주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아빠도 어디?
아빠도
아, 아빠만 같이.
아빠 엄마 같이? 카페 안에 산책로 같이 조성되어 있어서 잠깐 둘러보기 좋아요.
좋아도 엄마. 뜯어봐봐. 집어 봐봐요.
네, 저쪽 봐봐요. 거기 서 있어봐요. 생각한 구도가 있으십니다.
아, 이또 방귀 위에.
이런 건 제가 하는 거 보고 배운 거겠죠? <laughs> 근데 생각보다 또 잘 찍어준다는 점.
아기가 찍는 거 보고서는 지나가시던 분이 가족 사진도 남겨주셨어요.
그럼 이쪽 길로 해서 가볼까? 앞으로? 앞으로 쭉 여기 산책길 있다 그랬어. 약간 향기가 나네. 그러니까 이 화산 그 돌 특유의 냄새인가 봐. 더 호랑나비다. 호랑나비. 호랑나비 한 마리가. 나비를 날리기에는 너무 작고 귀여운 바람입니다.
털.
도토리네. 다람쥐가 먹었나 봐. 냠냠냠. 이거 자.
아빠.
진짜 그냥 야생숲이다. 아기는 숲만 있어도 한참 놀더라고요.
그거 뭐예요?
심지어 약간 바람이 따뜻한데 여기는? 아, 좀 당 떨어져서 젤라또 먹으러 왔어요. 맛있겠다. 아이스크림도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이런 건 처음이에요.
저희 가게에서 아이스크림 처음으로 많이 먹기를 합니다.
네.
네네.
파는 것보다 부담이 없으니까.
네.
여기 진짜 맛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더 맛있어?
아빠도
젤라또 맛있어요?
아빠도 태
아빠도 젤라또 먹어보래.
음.
학군부리 교차로에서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좋아, 엄마. <laughs> 엠버, 빠빵, 빠빵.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마이, 마이, 마이,
우 회전 교차로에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말 보러 가야겠네.
마이.
가는 길에 말은 많이 봤는데 성산일출봉부터 보려고 열심히 달려왔어요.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잠들어 버려서 저희 그냥 차 안에서 봤지 뭐예요.
도아, 왜 이렇게 이뻐? 너 잘 잤어요?
남편도 같이 잠들어서 저는 핸드폰으로 편집했답니다.
<laughs> 멍 때리는 거 보소.
고기 먹으러 갈까? 아, 지금 가면 딱인데 어쩔 수 없이 저녁부터 먹으러 왔어요. 이게 바로 아기와 함께하는 여행.
의자 위에.
집이야. 거기 도화 침대인가 보다.
우와. 그래, 밑에 토퍼에서 자면 되겠다.
도화 잘 자. 않게 조심해야 돼.
예쁜데요. 나무 향이 막 난다.
미끌미끌할 수 있으니까 조심.
좋다. 헉, 여기 바로 성산일출봉이야. 와우. 우와, 진짜. 여기가 방향이 어디야, 이거? 여기? 남서야? 동향인가 보다. 남서면 여기로 해가 들어야 되잖아. 우와, 뒤로 바로 성산일출봉 보여.
우와.
우와,
오,
높다.
오.
오, 좋다.
돌, 아, 집에 돌 있다.
<laughs> 그러게? 집에 돌이 있네.
응.
집에 돌이 있네.
돌.
예쁘다. 샤워도 여기서 하고 화장대 있네.
짜장네 화장대. 어, 얘는?
당근 모양 펜이네. 아빠 앉아봐.
아빠 여기 앉아요?
응.
오, LP가 있네. <laughs> 근데 약간 은가 스멜.
냄새.
하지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화장실에서도 성산일출봉이 보여.
장난 아니야.
<laughs> 저 돌담 때문에 엉덩이는 안 보일 거야.
아빠, 아빠, 전기 앉아 봐봐. 전기.
<laughs> 변기 앉아보래.
아니다.
응?
전기 앉아야지.
원래 앉을 거긴 한데 도화가 아빠 보고 있으면 안 못
동그라미 아니야?
전기 아니도
응, 동그라미 아니고 뭐야?
테마 탓해.
응?
테마.
세모 같아?
응.
아, 왜 세모는 뾰족뾰족한데?
응.
이거는 둥글둥글한데?
응.
뭐야?
아니, 그거다.
야옹이. 야옹이 밖에 보여줘. 멋지다. 야옹이 동그라미에 앉았네.
응.
우와, 미끄럼틀. 오.
어머, 어머, 나온대.
아빠 나온대? 똑똑똑.
아빠, 똑똑똑 아시래요.
아빠 나가요.
아빠, 안 돼.
아빠 나온대. <laughs> 조심 조심 들어가지 마 아직.
아빠가 먹어야지.
맛있겠다.
먹어야지.
하지마.
<laughs>
도와줘 아저씨야.
도아도 먹을 거야? 아빠가 먹어야지.
하지마. 하나 더
한 입 줘.
아, 줘? 두 개를 해야지.
주세요.
아.
엄마
엄마도 먹어봐.
이거 엄마도 줘. 도아가 엄마 줘.
하나 엄마 주고 하나 또 먹어. 우와, 우와, 고마워.
우와.
나 여기 살지.
안녕 해줘. 안녕.
와, 저기 구름 너무 멋있다. 야옹이 안아줘. 야옹이 안아줘. 야옹이 옆에 또 와. 지금 이 순간을 즐기다 보니까 배가 고파져서 저녁 사러 갑시다. 와, 예쁘다. 그치?
입어봐요.
갈매기다.
하나비. 하나비 아니고 땡땡.
아, 짹짹이야? 오! 안녕.
이도 봐봐.
저기도 두 마리 있네.
응?
오지 말라고 월월 하는 거야. 가까이 가면 강아지가 놀래. 월월! 너 누구야? 이렇게 한다니까.
응. 우타야?
뭐해?
멍멍. 멍멍. 멍멍.
멍멍이한테 주려고?
아니, 도와줘.
어.
멍멍. 도와줘. 멍멍. 멍멍.
도아가 멍멍이한테 줄 거야?
멍. 아니, 안 주세요.
아, 줄 거는 아니고 멍멍이한테 보여줄 거야?
응.
아, 그래, 그래.
멍멍.
멍멍이한테 자랑하자. 어, 아빠 나왔다! 일로 와봐.
아니, 아니,
어. <laughs> 강아지한테 보여준대.
강아지가 어딨어?
멍, 멍,
저기
아, 저기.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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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주세,
세 마리나 있어.
아, 이제 가자.
멍, 멍, 멍.
집에 도아.
어, 도아 좋아하는 집으로 가자.
집에 가자, 이제.
도아가 좋아하는 집으로 가자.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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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요? 예요?
지금 뭐 해요?
됐잖아요.
가는 거야 벌써? 가는 거야? 들어가는 거야? 우리 이제 등다야 하고 밥 먹고. 네, 블루투스가 되더라고.
제발.
정말 창의적으로 논다.
아, 가요.
출발! 붕붕! 조심조심!
잘했다. 우와.
왔다.
애니? 애니 뭐야?
그것도 우엉차.
응? 애니 뭐야?
그거는 커피.
도왔다, 도왔다. 마타도 어디 가요?
그거 여기 있어.
아와 돈이세요.
정리하세요.
아와 도 지금 뭐 차도 어디다요?
뭐 사고 어디 가요?
빵 사도 아직 놀자요.
응. 빵 사서 놀러 가요?
맞아요. 어디다요? 예, 됐어요.
어머, 어머, 도아 가방이에요? 네, 갈게요. 뭐 사고 놀러 간대.
빵이 부서, 빵이 부서.
뭐 사고 할머니한테 가요?
할머니 집에 가요. 엄마 집에 앉아서
혼자 바쁘냐?
전화할게. 전화.
전화한대.
아, 지금 자주 오는데 안 하는데.
너 누구랑 통화하는 거야?
띠띠띠띠.
네, 찾아봐.
할머니가 뭐래?
할머니가.
여보세요? 아, 네네네. 아, 우리 지금 제주도 왔지.
엄마, 어디 하는데? 어디? 왜 아직도 통통 노래?
통통 노래 틀 거야?
응, 왜요?
아, 그래, 그래. 그걸로 틀어봐. 그 전에 빔 프로젝터가 있는데 안 할 수가 없겠죠? 마법의 소라고동. 오!
봐봐.
오! 그럼 저 밑에 파리에 저거 에펠탑 틀어줘. 와! 아, 글자 계속 있나? 파리 개선문! 와! 장거리는 힘들 것 같아.
엄마, 저요.
비즈니스 아니면 되지.
졸려. 저 등다 해볼까?
응, 짜장 너무 터져.
아, 꽈당 넘어져서 등다야 못해?
응, 마마도.
안 해?
맘마 먹고 한다고?
아마 먹고 등대할 거야?
응.
<laughs>
붕붕붕, 붕. 도토리다 어디 다 왔나?
또 만나 단풍잎 곱게.
다 노래 좋아해.
그 노래 좋아해? 점프!
우와.
오!
텐티도 안녕, 탄텐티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 육아 브이로그에 왜 순한 애들만 나오는지 알 것 같아. 이렇게 막 활발한 애들은 찍을 정신이 없어.
멍멍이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만 놀아. 어지럽잖아.
살살.
살살이 안.
살살이 아닌데?
더 이제 등다이 할까?
붕다야, 물 얼마나 찼나? 보러 갈까? 헉, 물이 얼마나 찼나 보러 가자. 얼마나 찼나 물. 우와, 이제 하면 되겠다. 해볼까? 그래. 까지도 열심히 했고요. 안녕.
야영이 보여줘. 달 보여줘.
달.
우와.
달. 달.
별?
응.
별은 아직 안 보이네.
어떡해.
어떡해.
달에 달음 있어.
맞아, 달에 가면 있어. 달에 가면 별.
오빠 달음 보여줘. 도와줘, 도와줘.
물 줘?
응.
물 여기 있는데? 컵에 줘?
응. 응.
<laughs> 정수기에서?
응.
이거 해서 줘?
응.
아, 커피 머신처럼? 그만 정수기에서 줄게. 정수기도 따라란 똔 똔 똔 이렇게 하잖아.
엄마 빼봐.
엄마 빼봐?
응.
엄마 앵글에서 나가래.
우리?
검정색 스티커.
아,
날아라, 날아라, 날아라. 하얀색 날아라. 온전히 딱 하루 즐기고 왔던 짧고 굵었던 이번 제주도 여행. 두 번째라서 그런지 더 좋아하고 익숙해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다음에 오는 제주도는 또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됩니다. 사랑해, 행복해. 안녕. 예쁘다.